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정부의 경제정책 바꿔야 된다, 문제가 많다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득주도 성장 바꾸지 않고 있고요. 경제기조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하반기 경제정책 전망해 보겠는데요. 달라질 거 없을 것 같습니다. 경제 폭망하고 사회 불안해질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창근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못되면 바꿔야죠. 고쳐야죠. 근데 이 정부는 그런 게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예, 아우, 정말 뻔뻔하고 이 정도가 되면 말이죠. 이거 무슨 정신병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말이죠. 문제가 많습니다.
네, 전혀 없습니다.
네네.
네. 이제 곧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이게 곧 발표될 텐데요. 2018년도 데자뷰, 재판이 되지 않을까 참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그때의 결과를 앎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얼마나 참담한 경제 성적표로 나왔는가를 앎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책 기조는 바꾸지 않고 여전히 레토릭, 말 그대로 수사, 말장난에 불과한 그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진짜 경제정책이라는 게 사실 실수도 할 수 있죠.
네.
그러나 굉장히 보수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게 좋다고 하지만 검증된 바 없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점진적으로, 그리고 바꿀 때도 마찬가지로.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 정부는 말이죠.
네.
잘못된 게 눈에 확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바꿔야죠.
그래서 바꿔야 된다는 말을 수도 없이 정치권에서건 학계건 심지어 국민경제자문회의 부의장까지도 어쨌든 정책 기조가 일부 바뀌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네.
하지만 우리가 작년 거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이 시점 전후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하면서 소득주도 성장 기조를 유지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일자리 확대, 소득 분배 개선, 그리고 재정 확대를 하겠다고 했는데 결과가 참담하게 그지없었지 않습니까? 작년 한 해 54조 원 가량 투입해서 일자리 32만 개 만든다고 했어요.
네.
하지만 3분의 1도 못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경쟁력, 즉 국가 경쟁력이라 할 수 있는 우리 GDP 경제 성장률은 3%도 안 되는 2.7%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미국은 우리보다 월등히 더 높은 게 증명이 됐고요. 그리고 소득 분배 개선하겠다고 했지만 작년 4, 4분기 가장 못 사는 계층 1분위, 소득 1분위의 소득이 무려 17.7%나 감소했지 않습니까?
예.
그 소득 분배 지표는 최악이라고 했습니다. 근데도 바꾸지 않고 올해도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홍남기 경제부총리 워크샵을 하면서 우리 홍남기 부총리는 여전히 말장난에 불과하고 서비스 혁신하겠다.
네. 네.
제조업 성장 전략을 하겠다. 또 난데없이 3대 기업 투자 프로젝트를 발굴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올 초에도 어떻게 했습니까? 무려 52조를 투입해서 벤처 창업을 하겠다고 했어요.
네.
그리고 또 규제 샌드박스를 들고 나왔지 않습니까? 하지만 1, 4분기 경제 성적표 다른 거 많이 성적표가 나왔지만 경제성장률 마이너스 0.3% 기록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미국은 3.1%나 기록했어요.
네.
그리고 또 우리는 설비 투자, 건설 투자 줄줄이 마이너스, 소비 침체, 수출 감소, 심지어 최근에 노무라 정권은요, 올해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1.8% 달성할 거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예. 와, 1.8%예요.
예, 충격이지 않습니까?
야, 그럼,
2%도 안 되는 1.8%를 전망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아, 1.8%, 2%도 안 된다.
네, 그렇습니다.
세계 성장률에 훨씬 못 미치는데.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데도 소득주도 성장은 여전히 추진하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최근에 현대중공업 사태에서 우리 보듯이 친노조 정책, 노조 청구서 여전히 버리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가장 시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한마음회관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노조가 불법 점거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시민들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걸 경찰이 방치하고 먼저 점거하고 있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예.
이게 친노조 정책이 아니고서 뭐겠습니까?
어.
경찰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검경 수사권 조정에 목소리를 낼 게 아니라 자기들 할 일을 하고 자기들 권력을 분산해달라.
네. 네.
자기 권리 주장해야죠. 근데 노조 청구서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탈원전 정책.
네, 네.
이미 우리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께서 그 현장을 가셔서 기업이 줄줄이 도산하고 하는 현장을 봤지 않습니까?
예.
서울대학교 원자핵공학과 학생들도 학업을 포기한 사태가 나오고, 그리고 우리 원전의 기술자들이 아랍에미레이트로 현지로 아예 직장을 구해서 넘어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탈원전 정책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우리 규제 샌드박스 내놨지만 여전히 눈에 보이는 거는 눈에 보이는 거 한두 개만 내놓고 기업들 체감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정책이 공공부분, 공공개혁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공공부분 비대화만 하고 있고, 근데 이 부분은 자기네들도 인정을 하고 공공개혁의 필요성을 국민경제자문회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가.
네.
근데도 공공부분 비대화는 여전히 가져가고 있고, 근데 이것도 결국 친노조 정책에 연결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비정규직, 정규직이라는 명문하에 비대화시키고 공공기관의 수익은 감소하고 부채는 늘고 세금으로 메꾸고 그렇게 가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외교, 4강 외교 실패한 거 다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북한 중심의 외교를 하고 있는 게 아직까지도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외교를 통한 경제에 기여하는 그런 게 실종이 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최근에는 부동산 공시지가, 과표 현실화라는 목적하에 공시지가를 확 높였지 않습니까?
네, 예.
이미 이제 이 신청 기간이 끝나고 이제 거의 발표가 됐어요. 서울만 하더라도 12%가 올랐습니다. 전국적으로 8%가 올랐어요. 안 오른 지역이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우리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건물주나 아니면은 집을 가진 사람이 임대를 주는데 세금이 오르면 어떻게 합니까? 세입자한테 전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눈에 불을 보듯이 그런 일이 일어날 겁니다.
세입자한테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과표 현실화 부분이 있는데 한꺼번에 올리다 보니까 아무리 건물주라 하더라도 세금을 낼 여력이 없다. 이런 상황도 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전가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점진적으로 갔을 땐 그런 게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급격하게 오르니까 어쩔 수 없이 전가를 하는 겁니다.
그렇겠죠.
더군다나 또 최근에 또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서민들 경제를 옥죄고 기업 활동을 옥죄고 그래서 일자리가 감소해서 일자리가 없어서 기업들이 채용을 못하는데 또 서민들이 취직을 못하는데 제2금융권의 DSR 규제라는 거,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그냥 모든 부채를 다 뭉쳐서 원리금 상환 비율을 맞춰서 소득 대비 그걸 하겠다. 그렇게 해서 가는데 서민들은 그럼 어디로 내몰리겠습니까?
거리로 내몰리는 거죠.
거리로 내몰리고 불법 사금융 시장으로 내몰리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자, 이러한 정책을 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어떤 현상이 왔냐? 스위스에서 이제 국가 경쟁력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예.
우리나라가 28위를 했습니다.
28. 아유.
근데 더 충격적인 거는요, 중국은 14위를 했어요.
네. 와.
근데 태국이요, 우리나라보다 더 높은 순위를 기록했어요.
네. 태국보다 낫다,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보다 낮습니다.
이거 완전히 큰일 났네.
말레이시아보다도 낮게 발표됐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정책 기조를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정책 기조를 바꾸지 않는 그러한 정책들, 소득주도 성장하에 이루어진 친노조 정책, 정부의 비대화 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네.
정확하게 스위스에서 발표하는 국제 경쟁력에서 우리나라가 왜 떨어졌냐? 원인 세 가지가 정확히 짚었습니다. 즉, 노동의 경직성, 정부의 효율성, 비효율성이다.
경직성.
너무 높다.
네.
이 두 가지 정확히 짚으면서 또 공공기관 비대화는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경제성과, 그거는 결국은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이제 침체 경기, 침체로 정면했고 작년에도 경제성과가 좋지 않았다. 이걸 이유로 들었어요.
아.
자, 태국보다 못한 나라가 되고 있고 말레이시아보다 못한 나라가 되고 있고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못한 나라가 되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실정인데, 자, 문재인 대통령은 여전히 펀더멘탈이 좋다.
음.
그리고 일자리 수석은 희망적이다. 홍남기 부총리는 더 충격적인 거는 국가 채무 비율을 이제 워크샵에서 더불어민주당과의 워크샵에서 45%로 맞추겠다 그래요.
자, 이러니 과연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날 기미가 보이겠냐는 거죠.
없죠, 없죠.
네.
아, 큰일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는데 우리 서민들, 우리 국민들, 우리 나라, 예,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예, 사는 게 힘들어지고 또 가계 대출은 늘어나고요. 일자리는 없고 그러다 보니 또 복지 혜택 받는 사람들은 아, 잘한다 잘한다 그러고 말이죠. 복지 혜택만 갖고 살 수 없는 사람들은 큰일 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게 남미처럼 말이죠. 아, 막 주니까 너무 좋아서 그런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문재인 정권을 지지해서 내년 총선에 또 무슨 이변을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좌파 포퓰리즘의 목적이거든요. 나라 망쳐도 괜찮다. 우리만 찍어달라. 막 돈 퍼줄게. 기업 박살내고, 예, 세금 막 걷어서 해줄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예, 아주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의 한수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추천 버튼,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